안녕하세요. 5학년 2반 담임선생님 Asol Kim입니다. 오늘 첫 번째 거꾸로 수업을 활용한 사전영상 안내를 제작합니다. 무엇인지는 수업 시간에 말해줄게요. 4단원 작품에 대한 생각을 이번 국어 시간에 배우게 될 텐데요. 개략적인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. 4단원은 작품에 대한 생각이라는 단원이고, 이 4단원은 여러 동시에 관해서 공부해보는 활동을 할 겁니다. 이 조그만 글씨로 되어 있는 부분은 선생님이 한번 읽어주도록 할게요. 같은 문학 작품을 읽어도 읽는 이의 경험, 관점, 상상력에 따라 작품에 대한 생각이나 느낌이 다를 수 있습니다. 작품에 대한 생각이나 느낌을 비교하고 자신이 좋아하는 작품을 소개하는 글을 써봅시다. 다시 말하면 이 단원에서는 여러 동시를 읽어보고 친구들과 느낌이나 생각을 나눠보고, 그리고 마지막에는 자신이 좋아하는 작품을 소개하는 글을 써보는 활동을 할 예정입니다. 각 단원은 8시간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. 선생님이 각 시간마다 하는 활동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두 번째 시간에는 단원 도입을 하고요. 그 다음에는 작품에 대한 생각이나 느낌이 서로 다른 까닭을 알아보는 활동을 할 겁니다. 다음 세 번째, 네 번째 활동입니다. 좋아하는 작품을 소개하고 서로의 생각이나 느낌을 비교하기 활동을 할 예정입니다. 다섯 번째, 여섯 번째 활동은 자신이 좋아하는 작품에 대해서 소개하는 글을 쓰고 단원 정리를 합니다. 이렇게 활동을 다 한 다음에는 우리가 마지막 시간에 여러분이 좋아하는 시라든지 알고 싶은 시라든지 혹은 여러분 직접 만든 시를 이용해서 시집을 만들어 보는 활동을 할 것입니다. 여기서 첫 번째 과제가 나갑니다. 다음 국어 시간까지 해오는 것입니다. 첫 번째, 여러분이 생각하는 시란 무엇입니까? 여러분이 알고 있는 시에 대해서 공책에 써서 내일 아침에 VIP 학습장에 적어볼 수 있도록 합니다. 내일 국어 시간에 포스트잇에 붙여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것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 활동. 이 활동은 내일 학교에 와서 국어 시간에 할 텐데요. 4단원 전체에 대한 시를 읽어보고 자기가 좋아하는 시를 선택한 다음 이유를 적어 보겠습니다. 이 활동도 마찬가지로 포스트잇으로 적은 다음에 친구들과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겁니다. 선생님이 내일 이 시간에, 다시 말하면 국어 4단원 첫 시간에 다른 활동 설명을 하지 않겠습니다. 오늘 이 동영상을 본 친구와 보지 않은 친구 누가 있는지 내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그럼 내일 만나겠습니다.